아이고, 아이고, 배. 아, 누가 잡아당겨, 지금. 아, 가지 말래.
안녕하세요. 여행으로 이야기하는 걷는 사람 나마스테현입니다. 입추가 하루 지난 오늘 친한 언니와 함께 불곡산을 찾았습니다. 주차를 하니 바로 오른쪽에 등산로 입구가 보여요. 왠지 모기들이 좀 많을 것 같아서 해충 기피제가 보이길래 거의 샤워하듯 뿌리고 등산을 시작했습니다. 오늘은 등산 코스 조사를 거의 안 하고 왔어요. 친한 친구가 제가 이 산을 진짜 좋아할 거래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추천해준 산이라서 음, 이렇게 되돌아오지 말고 쭉 그냥 한 코스로 편도로 가면 한 두 시간 반 정도라고 했기 때문에 그 친구 이야기만 기억하면서 그렇게 출발해 보았습니다.
어, 시작부터. 그러네. 어.
나중에 알게 됐는데 보통 양주시청에서들 많이 올라오시나 봐요. 근데 그쪽 길은 음, 여기 길보다 조금 더 완만한 것 같아요. 앞서가시던 산객분이 말라 죽은 나무를 정리하시면서 다가올 봄에는 진달래가 더 이쁘게 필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가시더라고요. 내년 봄에 꼭 다시 와야 할 이유가 생겼네요. 이렇게 산을 아끼시는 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또 편하게 다닐 수도 있고 한 것처럼 그 노력에 감사한 마음도 생기고, 그러면 나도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어요. 나무다리를 지나는데 갑자기 차원이 다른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깜짝 놀랐어요. 옆을 보니 계곡에서 시원한 바람이 와 올라오는데 이곳이 또 굉장히 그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스팟인 것 같아요.
불곡산은 기암 괴석이 많은 곳으로도 유명하죠. 계속해서 숲길만 나올 것 같더니 이제부터 본격적인 전망이 시작됩니다.
잠깐만. 감성 좀 하자. 너무 멋있는데?
불곡산이 양주 한복판에 있더라고요. 정상이 가까워오니 양주 전경이 쭉 보이는데
여기 보니까 어, 양주네, 양주.
언니 여기 산에 와서 땅 보고 계시는 거예요?
응, 응, 응.
저는 산만 눈에 들어오는데 언니는 옥정 신도시 개발되는 모습 보더니 바로 부동산 지도 앱 켜서 확인하고 있더라고요.
지구만 살자. <laughs> 돈도 없어.
산도 즐기면서 임장도 하는 실속 있는 언니네요. 어머, 귀여워라. 진짜 펭귄같이 생겼네요. 펭귄까지 왔으면 거의 다 온 겁니다. 바로 이제 정상이 눈앞에 있습니다. 해발 사백칠십 점 칠 미터, 불곡산의 가장 정상 상봉에 도착했습니다.
너무 무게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?
힘들게 올라오지 않아서인지 이렇게 오래 머물지 않고 바로 다음 목적지로 이동했습니다.
와. 진짜. 오, 사십 도인데 거의.
산을 하나 넘었구나 라고 확실하게 알려주는 내리막입니다. 상투봉을 먼저 만나게 될 텐데 우회로와 암릉지대로 이렇게 나누어져서 길이 있네요. 저는 우회로로 가고 싶었는데 언니가 암릉지대로 먼저 간 것 같아요. 으, 따라가야 돼요. 상투봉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언니가 보이질 않아요. 둘 다 초행길이라 어, 잘 가고 있는지 걱정하고 있을 때
여보세요?
어?
저기요?
어, 언니. 아, 거기 있어.
일로 오세요.
오!
뭐야?
저 나무까지. 오!
오, 조심조심.
어, 숨어다녀야겠다. 되게 위험해.
음, 일로 와봐, 여기.
오, 오. 뭐야, 거기.
여기 괜찮아. 시- 완전 시원.
어?
시원해.
아니, 언니 도사 같아.
어?
도사.
도사같이. <laughs>
도사 같아. 어. 오. 오. 와.
저 위가 아까 정상이었어.
오. 아, 그래?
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저기, 저 분들, 어.
어, 그러니까. 어, 어. 그러니까 저기가 명당이었더라고.
아, 우리 근데 우리 내려오면서 봤나? 저 아줌마하고 저 아저씨 저기 계신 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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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거기가 스팟인가 봐.
이야.
상봉보다는 낮지만 또 하나의 정상석을 만나니 어, 왠지 뿌듯했어요. 가까운 거리에 정상석이 또 이렇게 있네요. 와, 진짜 멋있습니다. 아까 상봉까지만 갔으면 진짜 후회했을 거예요. 야, 이거를 봐야 되는군요. 불곡산에선.
그리고 길도 지금부터가 진짜 재밌더라고요.
완전히 뭐, 어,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? 상하체 운동이 다 되네. 아, 이럴 땐 뒤로 내려가야 돼. 옆으로. 스트레칭을 한 번만 쭉 해주면 돼. 이렇게 뒤로 무게중심을 해서 내려와야 돼. 그래서
임꺽정봉까지 갈 거야?
임꺽정까지 가야죠. 어? 쟁이지 바위. 진짜 좀 궁금하네, 모양이.
저만 신났더라고요.
난 이게 좋아.
아, 이미 좀 많이 오기도 했고 앞으로 좀 얼마 남은지도 모르고 좀 지친 느낌? 그래서 좀 미안했어요. 그래도 뒤로 되돌아갈 수는 없는 상황이라 임꺽정봉을 향해서 오릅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배. 아, 누가 잡아당겨, 지금. 아, 가지 말래. 아, 엉덩이. 밀어줬으면 좋겠네. 와. 이야.
물개바위를 만났습니다. 근데 왜 제 눈에는 백곰 같아 보이죠? 이제 마지막 봉인 임꺽정봉이 백 미터 남은 상황이네요. 화이팅을 외쳐야 하는 순간입니다.
농담이에요, 농담.
미안해. 많이 미안하네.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네. 그냥 온전히 경험할 수 없는 그 느낌 싫어서 먹자고.
미리 알고 오면 재미없다고 구차한 변명을 해도 유쾌하게 받아주고 함께 동행해준 언니에게 무한 고마운 마음이 들었어요. 처음 걷는 산이 주는 설레임, 그 속에서 펼쳐지는 예상 밖의 일들. 가만히 앉아서 생각하는 것이 아닌 몸을 움직이고 걸으며 깨닫게 되는 그 무엇. 미묘하지만 확실한 변화가 느껴집니다. 그 기분 좋은 변화 자주 느끼고 싶어요. 다음엔 어디로 걸어볼까요?